<clears throat> 아침 저녁으로 좀 선선해지긴 했는데 아직도 한낮에는 무더위가 맹위를 떨치고 있습니다. 근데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진 걸 본다면 가을이 머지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을이 머지않았다. 우리가 가을을 결실과 열매를 따먹는 그런 계절이라고 가정한다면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될 때가 머지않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그 4장 1절에 보니까 지난번에 아브넬이 요압에게 죽었어요. 배에 칼이 찔려서 죽었는데 오늘 우리가 이 이스보셋이 죽은 장면을 살펴보면서 뭔가 하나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게 있습니다. 다윗이 통일왕국의 왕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길로 나아간 건 사실이지만 다윗을 제외하고 생각한다면 이 자체는 인간의 가장 추악하고 더러운 것들이 전면에 부각된 그러한 겁니다. 근데 오늘 한번 봅시다. 4장 1절에 보니까 이스보셋이 이제 그 얘기를 듣고 보세요. 1절 하반절에 손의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라니라. 손의 맥이 풀렸다고 하는 말은 넋이 빠졌다는 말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넋이 나가가지고 몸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상황. 그러니까 이스보셋이 엄청나게 이제 놀랐고 뭔가 그 놀람 가운데 공포와 경악 이런 게 이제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왜 그런 거 아니? 아브넬이 죽었기 때문에 이제 나는 누구를 의지하고 사울 왕가를 갖다가 존속시킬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데 대한 두려움, 놀라움. 그래서 넋이 빠졌다고도 볼 수 있고, 또 하나는 자기가 왕인데 자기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아브넬이 남쪽에 내려가가지고 다윗에게 내려가서 죽었다는 거. 이 당시는 몰랐겠지만 아마 나중에는 이스보셋도 무엇 때문에 아브넬이 헤브론에 가서 죽었는지를 알게 되었겠죠. 자, 그런데 어떻게 해서 남쪽에 가서 죽었지? 그러니까 이 사람의 머릿속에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남쪽 사람들이 자기들을 치러 오지 않을까 하는 데 대한 두려움. 그래서 이스라엘이 놀란이라는 말은 여기서는 그냥 놀란 정도가 아니라 경악할 정도로 너무너무 극심하게 공포를 느낄 정도로 놀랍고 두려워했다는 얘기입니다.
뭔가 지금 그 다윗 왕가와 이 사울 왕가의 사이에서 다윗 왕가는 점점 강해지고 사울 왕가는 점점 약해지는 모습이 보입니다. 물론 다윗이 잘했기 때문에 뭐 더 강해졌다 이런 얘기는 여기 없는데, 사울 왕가가 약해졌기 때문에 다윗이 상대적으로 점점 더 강자로 인식되고 있는 순간입니다. 보니까 갑자기 2절에 장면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이 원문에는 이스보셋이라고 하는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울의 아들에게 군지관 두 사람이 있으니라고 되어 있어요. 왜 이런 식으로 이제 성경이 기술을 했는고 하니, 이스보셋이라고 하는 이름을 사람들에게 알리기 싫어서 그렇게 적은 겁니다. 가령 예전에 보면 다윗과 골리앗이 싸울 때 보면 골리앗이라는 이름이 처음에 한 번만 나오고 다음에는 계속 그 블레셋 사람이라고 나와요. 그 이유는 성경이 골리앗을 정당한 인물로 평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마 이스보셋도 그랬던 모양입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이스보셋이 뭐 악당은 전혀 아니에요. 이 이야기의 주인공이 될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냥 사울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름만 나왔습니다. 자, 나왔는데 여기 보니까 중간에 보세요. 지휘관 두 명이 있는데 한 사람의 이름은 바아나고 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에요. 그러니까 레갑과 바아나라고 하는 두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뭐냐면 베냐민 족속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더라. 브에롯도 베냐민 지파에 속하였으니 일찍이 브에롯 사람들이 깃다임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우거함이더라. 전혀 우리에게는 중요하지 않은 얘기를 여기 적어놓은 것 같은데 실제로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레갑과 바아나라고 하는 사람이 아브넬 다음에 아마 지휘관이었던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이 이스보셋을 암살을 해요. 근데 이 암살한 사람에 대한 중요한 단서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뭐냐면 이 사람들이 베냐민 족속 브에롯 사람이라고 합니다. 뭐 림몬의 아들들. 자기 아버지가 림몬이라고 하기보다는 아마 림몬이라고 하는 집안의 후손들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브에롯 사람은 실제로 여기 브에롯, 베냐민 족속 브에롯 사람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사람들은 베냐민 족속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이냐면 그 옛날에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원주민들하고 전쟁을 통해 가지고 자꾸 이제 죽이고 막 몰아내고 하는 이런 과정에서 도저히 우리가 이스라엘하고 전쟁을 해서는 살아날 가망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뭡니까? 기브온 사람들입니까? 그 사람들이 뭐 아주 멀리서 온 것처럼 해가지고 뭐 곰팡이 핀 거 뭐 떡이나 치즈 이런 거 들고 와가지고 멀리서 온 것처럼 하면서 그 이스라엘과 평화조약을 거짓말로 막 체결하잖아요. 바로 그때 그 사람들 중에서 사람들이 4개 정도의 성읍을 갖다가 갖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한 개가 여기 브에롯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원래부터 베냐민 지파가 아니라 그 가나안 원주민들이에요. 그리고 이 조약을 맺어가지고 이스라엘의 뭐 종이 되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서 베냐민 족속의 땅에서 우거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요 밑에 보세요. 3절에 일찍이 브에롯 사람들이 깃다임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우거함이더라. 이 오늘까지는 아마 이 사무엘하를 갖다가 기록할 당시를 얘기하는 건데 아주 후대입니다. 브에롯 사람들이 깃다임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우거함이더라. 이 우거라는 말은 자기들이 거기에 정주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손님으로 나그네로 일시적으로 체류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걸 아마 우거라고 썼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그 지역 그 땅의 주인이 아니거든요. 실제로 이제 브에롯 사람들이 뭐 브에롯에 살았겠죠. 근데 그 지역이 이제 베냐민 지파가 됩니다. 자기들은 원래부터 거기 살았는데 이 땅을 갖다가 차지한 사람들은 베냐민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뭐 베냐민 사람들이 여기 까지인데 아마 그 안에 살고 있었던 거예요. 그랬는데 여기 보세요. 도망하여라고 돼 있잖아요. 왜 도망을 했는 거 아니? 아주 옛날에 도망한 게 아니라 사울 왕이 처음에 나쁜 일을 하나 하잖아요. 놉 땅에 있는 제사장의 일족들, 그 가족들을, 그러니까 뭐 수백 명의 가족들을 싹 다 죽이는, 학살하는 그런 만행을 저지릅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도망을 가다가 그 대제사장, 그 성소에 들러가지고 이제 배가 고파 떡도 얻어가고, 그 다음에 골리앗의 검도 하나 얻어갔거든요. 아시다시피 그 당시에는 쇠로 된 이 검이 아주 귀하던 시절이에요. 단 두 자루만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골리앗의 검이니까 세 번째 철검이었겠죠. 이 귀중한 전략물자를 준 거를 반역자를 도왔다고 하는 누명을 뒤집어 씌운 거예요. 아비아달에게. 아비아달은 그거 몰랐어요.
그런데 이제 이 누명을 뒤집어 씌워가지고 대제사장과 그의 일족들, 그러니까 수많은 제사장들과 그 가족들을 다 죽이려고 했는데 아무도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아무도 사울의 명령을 접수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너 가서 죽이고 와 했는데 임금님 그건 죄송합니다. 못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종을 제가 죽이겠습니까? 하고는 다 말을 안 들었는데 그 이방인 아마 에돔 사람인가? 이 도엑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만 사울의 명령을 받아들여 가지고 군대를 끌고 가서 이 대제사장 일족들을 다 죽여요. 놉 땅에서. 근데 이때 아마 이 놉 땅이 여기 브에롯하고 좀 가까웠던가 봅니다. 그러니까 사울의 군대가 이렇게 쳐들어오니까 이 사람들이 그 땅에서 아마 좀 어느 정도 피해를 받겠죠. 왜냐하면 옛날에 군인들은 누구를 학살하러 간다면 그 일대를 다 죽여가지고 빼들고 이런 게 있어요. 아주 좀 질이 낮은 사람들이. 반란을 진압하러 가는 군대는 항상 그렇습니다. 여기서 이까지 안에 다 죽인다 뭐 이런 어떤 그 사고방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들이 사울의 군대에 더 이상 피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뭐 약간의 피해를 받겠지만 더 이상 보지 않기 위해서 여기 깃다임으로 도망을 갔어요. 뭐 깃다임에 대한 설도 있는데 그건 우리 생략하고, 그러니까 이 레갑과 바아나는 순수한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또 순수한 베냐민 족속도 아니고 또 사울 왕가의 원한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집안 자체, 그러니까 이 브에롯이라고 하는 이 부족이 사울 집안에 굉장히 큰 원한을 갖고 있어요. 아마 이스보셋은 그걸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높은 자리에 앉히죠. 자, 거꾸로 생각한다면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증오하고 신뢰하지 않아도 되는데, 그러니까 높은 자리 벼슬에는 나아갈 수가 없는데도 높은 벼슬 자리를 주었다는 건 어떻게 보면 이 레갑과 바아나에게는 은혜를 베푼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레갑과 바아나 입장에서 본다면 사울 왕과는 타도되어야 될 이 동족의 원수들이죠. 바로 그걸 적으려고 여기 기록했는데, 그게 성경에 자주 나오는 얘기가 있습니다. 뭐냐면 귀화한 외국인. 그게 옛날에 그 길보아산에서 사울이 뭐 죽어가려다가 내 좀 죽여도 해가지고 죽였다고 한 그 거짓말인데, 그 사람도 아말렉 사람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말렉 계통의 개종한 귀화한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여기도 보면 이 레갑과 바아나 역시 그 베냐민 족속이라고 한 거 보면 아마 그 이스라엘 사람으로 이제 귀화를 했고 유대교로, 그러니까 여호와 종교로 개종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걸 자꾸 얘기하는 이유는 사울이 귀화한 외국인인 도엑을 시켜가지고 대제사장의 일가를 학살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일을 마음에 두시고는 계속해서 사울에게 보복하신다고 하는 인상을 사람들에게 심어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 심어주려고 하냐면 너희가 손을 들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종을 죽이는 사람들은 내가 결단코 그냥 두지 않겠다고 하는 어떤 메시지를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다윗도 여기 보면 나와 있잖아요. 9절에 보면 맨 밑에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전에 사람이 내게 알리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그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것을 그 소식을 전한 갚음으로 삼았거든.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하고는 죽여요. 죽이는 과정을 이렇게 쭉 적어놨는데 보면 4절에 보니까 갑자기 이제 바뀌었어요. 요나단에게 다리 저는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므비보셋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한 5살쯤 됐을 때 그의 나이가 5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개되었더라. 그러니까 한쪽 다리만 저는 게 아니라 이 친구 나중에 보면 두 쪽 다리를 다 못 써요. 왜 뜬금없이 적어놓고 5절에 보면 다시 그 레갑과 바아나 이야기로 가거든요. 왜 가느냐면 처음에 저도 이 성경을 보고 도대체 뭐지? 이랬는데 다 이유가 있어요. 무슨 이유냐면 이 이스보셋이라고는 사울의 넷째 아들이 왕이 되었는데 아마 이 사람이 자식이 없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여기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아들이 그러니까 손자겠죠? 있었다고 하는 얘기를 여기 적어놨는데 왜 이 사람이 사울 왕가를 잇는 정상적인 왕이 될 수 없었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다시 말해서 레갑과 바아나가 이스보셋뿐만 아니라 므비보셋도 죽여야 되는데 이스보셋만 죽이고 도망을 가요. 왜 그랬는지를 여기 적어놓거든요. 왜냐하면 이때 이 므비보셋의 나이가 12살, 거기다가 이 두 쪽 다리를 다 못 쓰고 뭐 앉아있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왕위를 계승하는데 부적절하다고 여기게 된 거고, 또 그렇기 때문에 레갑과 바아나가 굳이 므비보셋을 죽일 필요가 없었다고 하는 얘기를 여기다가 적어놓는 겁니다. 왜 이 얘기만 적었냐면 자꾸 뭐 한 집안을 몰살시킨다고 하는 이 인식을 사람들에게 심어줘서는 곤란하잖아요.
그것도 귀화한 외국인, 다시 말해서 이방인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일컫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자꾸 죽이고, 또 어쨌든 간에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사울 왕을 갖다가 죽이고, 또 그 왕의 자식들과 손자를 죽이고, 이래서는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상당히 좀 신비스럽게 우리가 봤을 때는 뜬금없이 보이지만 여기 적어놓은 겁니다. 하여튼 이 어떻게 죽인지 5절에 나와 있어요. 길을 떠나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왕궁에서 좀 멀리 있었겠죠. 볕이 쬐을 때 한낮이라는 얘기입니다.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니, 이스보셋의 집이라고 했지만 우리식으로 생각한다면 이스보셋의 궁전을 얘기하는 겁니다. 왕이 사는 궁전에 가보니까 마침 그가 침상에서 낮잠을 잤대요. 우리가 이걸 보고는 어떤 사람들은 이스보셋이 상당히 좀 대책 없이 그냥 무기력하게 뻗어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 당시 그 지역, 이 팔레스타인 일대, 중동 일대, 그 지중해 위 유럽, 아래의 아프리카, 북, 이 일대에서는 한낮에 해가 너무 뜨겁기 때문에 이때는 일을 못해요. 그래서 가장 시원한 곳에다가 처소를 마련하고 거기서 한낮에는 잠을 잡니다. 그래야 이 나라에서는 견딜 수가 있어요. 그 해가 좀 지려고 하면 그때 이제 일어나가지고 밤늦게까지 일어나고 막 그렇게 막 그런 상황인데, 보면 침상에서 낮잠을 자는지라, 이 침상이란 말이 있잖아요. 이 옛날에는 침상 위라고 했는데 이 침상이란 말이 다른 곳에서는 상여라고 돼 있어요. 침상 위를 상여 아시죠? 관 씌워가지고 이렇게 막 메고 가잖아요. 사람들 장례식 할 때. 바로 그게 생각난다고 하는 단어를, 그러니까 똑같이 해석될 수 있는 단어를 이렇게 다 적어놨어요. 마치 이스보셋이 지금 그 당시 그 일대 하여튼 그 세상의 관습을 따라가지고 너무 더우니까 이제 자는 게 당연하니까 잤는데, 자기는 그걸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잤겠지만 성경 기자가 볼 때는 그건 마치 넋놓고 죽어있는 시체와 같다고 우리들에게 그런 인상을 주려고 이렇게 적어놓은 것입니다. 우리도 사실은 어떤 일을 꾀할 때 넋놓고 있다가 우리도 모르게 마귀가 우리를 침노할 수가 있어요. 사실 우리가 막 항상 깨어 있어가지고 기도로 또 영적으로 각성해 물리친다는 건 진짜 어려운 일인데, 여하튼 뭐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6절에 보면 이제 이걸 더 자세하게 설명해 놨습니다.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가, 여기서 형제라는 말인데 형 동생이라는 얘기는 아마 아닐 겁니다. 이 형제는 아마 같은 집안입니다. 밀을 가지러 온 채하고, 밀을 가지러 온 채, 이거 왜 밀을 가지러 온 채를 했냐면 군량이 지금 모자란다. 그래서 궁전에 있는 그 식량 창고에서 군량을 좀 가져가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들어왔다. 왜냐하면 궁전이니까 아무래도 지키는 수비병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얘기를 하고 거짓말하고 들어왔어요. 그리고는 몰래 이제 누워 자고 있는 방에 찾아가가지고 보세요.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6절이죠. 7절 보세요. 또 한 번 이제 자세하게 얘기합니다. 가보니까 이스보셋이 침실에서 침상, 아까 그 침상 제가 말씀드렸죠. 침상 위에 누워있는지라. 또 뻗어 있는 거죠. 그리고 그를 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가 헤브론에 이르러. 여기 이거 쳐 죽이고 목을 베어 머리를 가지고 도망을 간 건데, 쳐 죽였다고 해서 뭔가 뭐 큰 망치 같은 걸로 머리를 갖다 깰 정도로 쳤다 이런 얘기는 아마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좀 근데 이걸 이제 들고 와야 되니까 이걸 알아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마 거기는 손을 대지 않았던 것 같고, 그리고는 죽으니까 칼로 목을 베어가지고 아라바 길로 갔다 했는데 밤새라고 돼요. 밤새. 왜냐하면 실질적으로는 이 사람들이 낮에 왕을 죽이고 도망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밤에 이제 아마 그런 역할을 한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이 낮에 이제 자는데 죽이고 난 다음에 이 성을 탈출이 되니까 아마 어디서 이렇게 숨어 있다가 밤새도록 지체하지 않고 그냥 내려갔던. 아라바 길이 뭐냐면 요단강을 따라 내리는 길이에요. 이 글 맨 밑에 가면 아라바만이라고 하는 만이 나와요. 아마 거기 아라바라고 하는 시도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아라바 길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이 북이스라엘의 마하나임과 남유다의 그 헤브론이 아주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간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못 가고 삥 둘러가지고 아라바 길을 통해서 쭉 요단강 길을 통해서 쫙 올라가는 이 요단강이 그냥 평지에 있는 강이 아닙니다. 이게 유다 산지라고 이 산이 높이 있고, 그리고는 해발 해저 200m까지 내려가면 요단강 계곡이 있어요. 바로 그 길을 말해요. 그리고는 다시 이렇게 쭉 올라와가지고 요르단 평야가 됩니다. 그래서 그 모세가 그 요르단 평원에 딱 보면 저쪽에 가나안 땅이 보이는 그런 광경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 길로 내려간 거예요.
이 길이 원래 남북이 전쟁하던 길입니다. 통일은 절대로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통일의 당사자인, 그러니까 이 두 왕들이 자기들의 권익을 갖다가 보호받으면서 통일이 될 방법이 전혀 없거든요. 왕 두 명 중에 한 명은 없어져야 돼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한 왕은 대부분, 그러니까 이 나라를 빼앗긴 왕은 대부분 끝이 좋지 않습니다. 아마 다윗도 어쩌면 이 이스보셋이라고 하는 왕을 죽였어야 될지도 몰라요. 근데 하나님이 다른 일을 통하셔서 그 일을 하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사실은 그 다윗에게 22년 전에 기름을 부어가지고 왕이 되겠다고 하는 약속을 주셨어요. 너무 오랫동안 기다렸잖아요. 이제 막바지긴 하지만, 그런데 전체의 왕이 되려고 하면 이 사람에게 악명이 남아서는 정말 곤란합니다. 그래서 그 악명을 다윗이 뒤집어 쓰지 않도록 미리미리 조정하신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욕망과 어떤 죄성을 이용해서 자기 일을 이루시잖아요. 그런데 그건 그거고, 그 도중에서 죄악을 저지르고 나쁜 일을 하는 사람들은 다 죽습니다. 여기 레갑과 바아나도 밀포대에다가 그 이스보셋의 머리를 숨겨가지고 막 도망을 가서 갖다 줬는데, 아니나 다를까 다윗이 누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너희 같은 악당들이 죽이도록 했느냐 하고는 그냥 죽여버려요. 우리가 이 세상 이제 그러고 난 다음에는 5장에 보면 뭐 왕이 되고 또 예루살렘 성도 빼앗고 하는 뭐 아주 좋은 일들이 나오는데, 바로 이 부분이 다윗에게 있어서는 마지막 관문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관문에서 그는 뭐 어떻게 하면 해보려다가 하고는 자기는 아무것도 하지 못했어요. 아브넬은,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장로들은 아브넬이 들어서 뭐라고 해야 꼬셨다고 해야 됩니까? 뭐라고 해야 됩니까? 하여튼 뭐 이렇게 다윗에게 가도록 공작을 꾸몄고, 또 이 아브넬에게 뭔가를 주기 전에, 그래서 요압과 분열이 돼가지고 난리가 나기 전에 요압이 아브넬을 암살하고 뭐 죽이는 걸로. 그 다음에 다시 이스보셋이라고 하는 사울의 그 정통 후계자가 있었는데, 이 후계자를 어떻게 하기가 참 곤란했는데 알아서 레갑과 바아나가 죽여요. 그리고 이 레갑과 바아나를 다윗이 죽여요.
악인들은 이 악하게 굴러가는 이 세상에서 뭔가 한 자리를 차지하거나 어떤 더 좋은 조건으로 이직하려고 막 머리를 굴리는데 결국은 그게 다 하나님의 그 손바닥 안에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막 발악을 하고 뭔가 막 재주를 넘어도 결국은 그것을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신다면 결과가 좋지 못하다는 게 나와 있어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들이 막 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이 만드신 역사의 그 목표가 정해져 있는지도 몰라요. 여기도 이제 여기는 드디어 통일을 향해서 나아가지만 우리나라도 보면 한 80년 가까이 지금 분단이 돼 있잖아요. 이 통일이 되려고 하는데 우리는 이런 여기 이 본문에서 나와 있는 복잡한 사정, 그게 남북한의 어떤 주도권 다툼 더하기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주변 나라들, 미국과 일본, 러시아와 중국 이런 나라들이 우리의 통일을 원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통일하기에 너무 강해지니까 더 이상 자기들의 이익에 도움이 되지 않거든요. 그리고 북한 입장에서야 안 그래도 왕인데 <laughs> 지금 보니까 또 4대째 세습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냥 가만히 있으면 자자손손 왕으로서 행복하게 살 텐데 굳이 통일을 할 이유도 없어요. 했다가는 범죄 혐의로 기소돼가지고 사형도 당할 수 있고 그때는 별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안 하려고 하죠. 우리가 손쓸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일은 따로 있어요. 하나님이 그것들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적도 있습니다. 너무 오래전이긴 하지만. 근데 이 사이에서 막 나쁜 일을 하게 되면 하나님은 결단코 이게 통일에 도움이 되었기 때문에 너는 사면이 아니라 너는 악당이기 때문에 죽어야 되겠다고 하신 거예요. 아브넬도 보세요. 선왕의 왕비와 통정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어떤 거룩함에 아주 좋지 못한 오점을 남겼어요. 하나님의 나라의 군대 장관, 하나님의 나라의 왕의 왕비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죽이신 거예요. 레갑과 바아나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는 귀화한 외국인이었고 비록 겉으로는 베냐민의 탈을 쓰고 겉으로는 여호와 종교의 귀한 사람, 개종한 사람이긴 하지만 그 마음 깊은 곳에서는 민족적인 원한을 품고 있어요. 그래서 사울 왕가가 번성했을 때는 그 밑에서 출세하고 권력을 누리는 맛으로 했었지만 사울 왕가에 뭔가 어려움이 찾아오고 그 권위가 약화되고 힘이 떨어진 걸 보니까 그 복수 본능 더하기 이기심과 더하기 자기의 미래에 대한 어떤 공명심이 나와가지고 죽이고 자기도 죽잖아요. 죽으려고 한 건 아닙니다.
우리가 보면 항상 세상 일은 이와 같습니다. 어디로 튈지 어디로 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 확실한 게 있다면 하나님의 약속이죠. 하나님의 말씀이죠. 인간들은 막 변하고 세상 여건도 변하고 사람들의 인심도 변해요. 그러나 그래서 그런 거를 믿고 가면 판판이 실패합니다. 뭐를 믿어야 되냐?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에요. 이걸 따라 나아간다면 이 변하는 세상에서 변화하지 않는 관점과 변화하지 않는 신의 목표, 하나님의 목표를 갖다가 보고 나아갈 때 반드시 승리하는 놀라운 일들이 있을 것을 믿습니다. 그러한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